아, 네. 여러분 오늘 <clears throat> 이렇게 한자리에서 이렇게 뵙게 돼서 어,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 자유한국당 서울시당 위원장이고 최근에는 직업을 하나, 직분을 하나 더 얹었는데 어, 김문수 서울시장 후보 선대위 어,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최근에 그 서울시 현안이 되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그 현장에도 어, 자주 찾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오늘의 주제처럼 공익과 사유재산 침해, 이 균형점이 어떻게 되는 것이, 가치의 문제, 이런 것들을 더 깊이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마침 이렇게 뉴스핌에서 우리 민, 민병복 우리 대표님께서 우리 김현아 의원실하고 같이 해서 이 좋은 토론회를 마련해 주시게 된 것을 정말 뜻깊고 아주 정말 시의적절한 그런 토론회가 아닌가, 정책 진단의 그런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아, 저희들이 초등학교 시절에 이렇게 배웠던 어, 그건 명제라 그럴 수도 없고 약간 어, 이런 그 문제가 생각이 납니다. 자유와 평등. 자유, 자유를 중시하느냐 평등을 중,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사회 시스템의 체제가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평등 그럴 때도 이것이 기회의 평등이냐 결과의 평등이냐에 따라서 그, 그 사회, 국가의 그 지향점이 크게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저희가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이 돌아가는 것, 특히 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서울시의 그런 정책을 보게 되면 이게 뭔가 이상한 방향으로, 다른 방향으로 많이 경도돼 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당 대표이신 추미애 대표께서 어, 토지 공개념 이, 이 문제를 어, 어, 사실상 어, 헌법에 규정하는 하려는 듯한 이런 말씀을 하신 걸 들으면서 이것이 일종의 어떤 특정한 상황과 관련해서 부분적으로 어, 그런 정책으로 시행되는 것은 어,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 사안이나 이것을 헌법이나 이런 측면에까지 끌어올린다 그러면 그 국가의 정체성을 기본적으로 달리하는 그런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서울시에서 그 얘기하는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 보면 어 정말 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그 흐름과는 굉장히 많은 많이 다른 그런 방향성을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문제도 그렇고 어, 정말 안전을 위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건물의 안전을 위한 그런 것인지 모르겠는데 안전진단 강화를 한다 그러면서 실제로는 재건축 재개발을 방해하고 지연시키는 이런 정책 수단, 그다음에 재건축 연한을 사십 년으로 이렇게 늘리는 이러한 연장의 문제들, 이런 등속의 것들이 사유재산권을, 어, 행사를 침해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 우리 헌법에서 보면 헌법 이십삼 조에 재산권에 대한 보장이 분명히 명시되어 있고, 헌법 삼십오 조에 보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그럴 권리가 우리 명문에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헌법 정신에 맞게 요즘 정책 수단이 강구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이 자리를 통해서 뭐 재평가하면서 아, 공익 우선이냐 아니면 사유재산 침해냐 이 부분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야 될 건지 오늘 좋은 고견을 어, 많이 말씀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오래간만에 우리 김진수 우리 전에는 위원장님 하셨는데 지금 교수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김준형 교수님께서도 좋은 발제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함께 어, 참여해서 토론해 주실 우리 김종규 변호사님, 어, 참여연대 박형근 변호사님, 임재만 교수님, 정경석 입법조사관님 잘 토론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 정말 감사한 것은 김성태 대표께서 이렇게 직접 와서 이렇게 축사도 해주시고 이렇게 말씀 도중에 또 우리 어, 나경원 어, 최고위원님 오셨고 우리 또 이종구 어, 사선 의원님, 김용태 삼선 정무위원장님, 어, 또 우리 조훈현 선배님, 그리고 김승희 의원님 다 함께 또 많은 관심 가지고 보니까 우리 서울에서 많은 의원님들이 다 대거 오셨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저기 중요하, 중요하신 큰 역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어, 정말 이 토론회가 참 의미 있고 어, 주목을 받는 토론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오늘 좋은 토론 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먼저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이렇게 관심을 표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마 재개발, 재건축 규제에 관해서는 많은 논란이 그동안 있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얘기되고 있는 것은 과도한 재산권 침해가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그거의 기저에는 어, 특히 이제 초과이익 같은 경우에는 미실현 이익에 대한 과세가 문제 제기로 되고 있고, 두 번째 양도세로 이미 돈 번 만큼 세금을 내는데 중복과세가 아니냐라는 논란으로 어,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다 한 가지 더 주제를 얹고 싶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 헌법 삼십오 조에는 우리나라 국민은 쾌적한 주거 환경에서 살 권리가 있다고 헌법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는데, 이 낡은 아파트에 대한 가격이나 건물의 안전도만큼 거기에 살고 계신 분들의 쾌적한 삶의 환경에 정부가 얼마만큼 관심을 가졌느냐라고 보면, 저는 사실은 지금 정부뿐만 아니라 우리 역대 정부도 이것에 대해서는 소홀히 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또 우리가 재건축 그러면 여태까지는 꼭 강남만 겨냥한 정책처럼 여겨졌을 겁니다. 근데 오늘 저희 의원님들 참석하신 걸 보면 어 이제 동작구, 그다음에 강서구부터 시작해서 사실 서울시 전역에 이 노후 어, 아파트가 이제 어느 정도 성능 개선이 필요한 지역에서는 모두 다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쯤에는 우리가 조금 더 국민의 삶의 질에 초점을 맞춰서 이 제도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아, 오늘 저희 두 개의 주제 발표는 어, 재건축 규제에 대한 정당성에 대한 얘기를 하나 나눠볼 거고요. 두 번째는 어, 저희는 비판만 하지 않고 대안을 제시하는 정당 또 대안을 제시하는 의정활동을 하고 싶어서 실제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단지들의 초과이익을 계산을 해서 어, 이 자리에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저희가 살펴보니까요. 취득 시점에 따라서는 아, 이득이 생기지 않고 오히려 어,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도 생겼고, 어, 재건축 이후에 집을 팔고 나가는 사람은 어느 정도 비용을 조달할 수 있지만 실제 재건축 사업 이후에 거기에서 사시려고 하는 실수요자들은 빚더미에 앉게 되는 굉장히 불합리한 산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 오늘 이종구 의원께서는 저희 재건축 초과이익에 대한 폐지의 법률을 제안해 주셨고, 김승희 의원은 안전진단에 대한 개정 법률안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법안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주안점을 삼고 있는 건 법안 추진과 같이 맞물려서 저희는 시행령의 개정을 권고하는 많은 활동을 하려고 하고, 오늘 이 세미나가 그런 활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국토교통상임위원회에서 저는 이렇게 정 국회를 거치지 않고 이루어지는 시행령 사항 안에서 국민들의 쾌적한 삶을 보장하지 못하고 또 국민의 많은 권리를 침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견제하고 또 건전한 대안을 제시하는 데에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토론 또 발표 잘 부탁드리며 좋은 건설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